자, 하나씩 다 맞춰볼게. 자, 1번부터, 13번부터. 자, 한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길이가 같은 선분의 작도를 이용해서 정삼각형을 작도하려고 합니다. 이때 컴퍼스를 가장 적게 쓰려면 우리가 이제 몇 번 써야 되는지 그거 물어봤죠. 자, 우리 한 변이 이미 있는 거야, 얘들아. 한 변이 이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나머지 두 변을 그려야 되잖아, 그치? 근데 이 변을 하나 그릴 때마다 컴퍼스를 하나씩 쓰게 되거든. 그래서 요만큼을 그대로 잡아가지고 요만큼을 잡아서 요쪽에 한번 이렇게 하고 여기서 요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똑같이 요만큼을 잡아서 또 여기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돌려주죠, 그쵸? 그러면 얘를 이제 이어주시면 이렇게 이렇게 한 번씩 이어주시면 컴퍼스를 몇 번만 쓰고 이제 작도할 수 있는 거야, 얘는 두 번만 딱 쓰고 작도할 수 있겠지, 그치? 그래서 답은 두 번 이렇게 쓰면 될 것 같고. 자, 그 다음에 14번 x값이 될 수 있는 자연수. 자, 우리 요거 이제 배웠었죠. 가장 긴 변의 길이가 나머지 두 변 길이 합보다 작아야 되겠지? 그러면 13이 제일 길 때 한번 해볼게. 8 더하기 x가 이제 13보다 더 커야 되지, 이렇게. 그러면 x는 5cm보단 길어야 되겠죠. 이런 거 하나 있을 거고, 또 하나 x가 제일 길 수도 있잖아, 그치? 그러면 8하고 13 더한 게 x보다 커야 돼. 그럼 x가 21보단 작아야 돼요, 그쵸? 그러면 될 수 있는 숫자는 6부터 20까지잖아, 그치? 그래서 답은 15개. 자, 그 다음에 한 변의 길이가 6cm이고 두 각의 크기가 45도, 100도인 삼각형은 모두 몇 개인지 찾으라 했습니다. 자, 하나가 45, 나머지 하나가 100도면 그 또 하나 나머지는 몇 도죠? 35도죠, 그쵸? 그러면 이제 세 각이 45, 135인데 봐봐. 여기가 6cm고 여기 위에가 35도일 수도 있고, 그치? 또는 여기가 45도일 수도 있고 또는 여기가 100도일 수도 있죠, 그쵸? 그거는 상황 따라 다른 거잖아, 그치? 그래서 얘는 총 3개의 삼각형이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거 했을 거야. 삼각형이 하나로 정해지려면 이렇게 두 각만 주어지면 안 되고 이 두 각이 양끝각이라는 조건이 주어졌을 때는 하나로 딱 정해진다 했죠. 양끝각이면 한 개로 정해집니다. 얘가 한 개로 정해짐. 이런 내용들 했었습니다, 우리. 자, 됐을까요? 여기까지. 아, 오케이. 자, 우리가 이제 요 단원 배울 때 사실은 작도랑 합동이랑 거의 한 반반 정도 배웠잖아. 작도를 더 많이 배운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지금부터 나오는 문제들은 전부 다 합동 문제예요, 이제. 9문제 다. 그만큼 너희가 시험을 볼 때 작도가 많이 나온다는 소리까 합동이 많이 나온다는 소리까? 합동이 훨씬 많이 나와요. 알겠지? 그래서 일단 합동 중에서 일단은 조금 덜 어려운 거, 그나마 평이한 거 먼저 세 문제 풀어볼게. 16번, 17번, 18번 해보는데 그 17번 쓸 때 있죠. 17번 쓸 때 합동 그 삼각형 쓸 때 우리 순서 중요했잖아. 그 순서까지 잘 생각하면서 한번 해봅시다. 자, 16, 17, 18 세 문제 풀어보세요.
16번부터 봅시다. 합동에 대한 옳은 거 찾으라 했습니다. 자, 기역. 합동이면 넓이 같다. 이거 맞죠? 그쵸? 합동이면 모양과 크기가 같으니까. 자, 근데 니은 봐봐. 모양만 같으면 안 되죠. 크기도 같아야겠지? 그래서 틀린 거야. 그 다음에 디귿도 같은 이유인데 얘들아, 정사각형이면 모양은 다 같은 건데 얘도 뭐가 다를 수 있어? 크기가 다를 수 있지. 그래서 이 두 개는 이렇게 써놓을게. 크기가 다를 수 있습니다. 우리 합동이라는 거는 모양과 크기가 전부 다 같아야 됩니다. 예를 들어 이런 거야. 정사각형 이렇게 생긴 거랑 이렇게 생긴 거랑 이게 합동일까? 당연히 아니겠죠. 그쵸? 얘는 똑같은 모양이긴 하지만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합동이 아닙니다. 자, 그 다음에 리을 볼까요? 리을은 넓이가 같은 두 이등변 삼각형은 서로 합동이다 라고 되어 있지. 넓이만 같다 해서 합동은 아닌 거죠. 그렇죠? 그래서 답은 기역만 골라주시면 됩니다. 기역만. 됐을까요? 필요한 거 다 필기했나요? 자, 그 다음에 17번 볼게요. ABC에서 변 BC밖에 한 점 D, 변 BC 위 한 점 E를 연결해서 BDE를 그린 것입니다. 근데 이 BC 있지, BC? 얘는 AB 더하기 1이야. 얘들아, 여기 1 있죠, 그쵸? 그러면 AB가 얼마야? AB가? 5잖아. 그 지금 여기 5, 5겠네, 5. 여기 5고. 이거 합친 거 BC는 길이가 얼마일까? 합친 거는 6이겠죠, 6. 이렇게 하시면 되고. 그러면 뭐 어차피 야, 삼각형 두 개밖에 없다, 그지? 합동의 삼각형을 나타낼 건데 선생님이 A, B, C라고 먼저 쓸게요. A, B, C. 그러면 순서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봐봐, 얘들아. 잘 보세요. 이 순서가 5cm, 6cm, 3cm 이렇게 가야 되는 거잖아. 순서가 5, 6, 3 이렇게 이 순서로 가야 되는 거니까 얘를 밑에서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이렇게 하겠죠. 5, 6, 3으로 가야 되니까 E, B, D 이렇게 돼야겠지. 5cm, 6cm, 3cm. 자, 근데 지금 요거 합동인 거 찾을 때 각 조건 쓴 거 있어요? 없어요? 각은 없지. 뭐만 썼어? 변만 같아요 썼잖아. 그치? 그래서 무슨 합동이냐면 SSS 합동이에요. 그래서 답은 이렇게 쓰면 됩니다. ABC랑 EBD랑 짝대기 3개, 그 다음에 SSS 합동. 순서 맞아야 되고 짝대기 2개 안 되고 3개여야 돼요. 됐을까요? 자, 그 다음에 이제 18번 볼게. 18번은 보니까 AB랑 AC가 똑같대. 얘들아, 여기 보면 요거랑 요거랑 같은 거야, 그치? 보이죠? 그 다음에 또 하나 같은 게 AD랑 AE 여기랑 똑같대. 그리고 이제 합동인 삼각형도 줬어. 삼각형 ABE랑 삼각형 ACD가 서로 합동임을 보이는 과정에서 필요한 조건이 아닌 것을 찾으라 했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찾아야 될 합동 삼각형은 두 개야. 뭐냐면 요거랑 그 다음에 요거랑 이렇게 두 개겠죠, 그쵸? 이렇게 두 개야.
그럼 얘들아, 얘네 지금 둘이 뭐가 같다고 나와 있어 이미? 변 두 개 같다고 나와 있죠, 그쵸? 그러면 나올 수 있는 게 SSS 아니면 SAS 둘 중에 하나잖아요, 그치? ASA는 안 되고. 그러면 SSS가 되려면 나머지 변 하나가 같다는 조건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말이 있어, 없어, 여기? 그런 말 없지, 그치? 그럼 SSS는 아닌가? 자, 그럼 얘 한번 볼까? SAS. 그러면 각이 가운데 끼인 각이 같다는 소리가 있어야 되는데 정확히 따지면 같다는 소리는 없어. 하지만 여기 한번 표시해 볼까, 여기? 요 A라는 각을 같이 끼고 있는 거 혹시 보일까요? A랑 각. 요 각이 공통이야, 공통 여기가. 그러면 얘는 무슨 합동이겠어요? SAS 합동인 거 맞죠, 그쵸? 자, 그러면 지금 현재 합동임을 보여주기 위해서 선생님이 쓴 조건은 이거 썼고요, 이거 썼고요, 이거 썼지, 그치? 이렇게 세 개를 썼고 3번하고 4번은 합동인데는 안 썼습니다, 이거는. 자, 여기서 이제 오해를 하면 안 되는 게 얘들아, 3번하고 4번이 수학적으로 틀렸다는 게 아니죠. 얘는 그게 아니라 얘를 합동임을 보여주는 조건이 아니란 뜻이야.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? 수학적으로 틀렸다는 소리가 아니야. 얘네도 엄밀히 따지면 맞는 말인데, 맞는 말이긴 하지만 합동임을 보여주는 데는 쓴 적이 없습니다. 자, 필요한 거 다 필기하셨나요? 그러면 이제 조금씩 어려운 걸로 한번 해볼게요. 자, 19, 20, 21번 요 세 문제 한번 해볼 건데요. 이 세 문제에서는 합동인 삼각형을 각각 한 쌍씩 찾아야 됩니다. 자, 요거 시간 6분 줄 테니까 한번 해보세요. 혹시 이거 19번 대충 봤을 때 뭐가 합동인지는 보여?
네.
그러니까 왼쪽에 이거 이렇게 요거랑 오른쪽에 요거랑 합동인 거 같잖아, 그치? 자, 요 정도만 이제 파악을 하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내가 그 저건 알려줄게. 합동 조건 알려줄 테니까 대충 봤을 때 아, 어디가 합동이겠구나, 요 정도만 보시면 돼. 자, BAC가 90도고 AB랑 AC가 서로 길이가 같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막 수선의 발을 내린 거고, BD가 7cm, CE가 5cm일 때 여러분들이 구해야 되는 건 이거예요. 그쵸? DAE 요거 쭉 합친 거 DE 요거를 구할 겁니다. 자, 얘는 이제 어떻게 볼 거냐면 여기는 여기를 동그라미, 여기를 X라 한번 놔둬 볼게요. 자, 이렇게 놓는 이유는 변의 길이를 갖고 지금 합동을 볼 수 있는 게 거의 없단 말이야. 지금 봐봐. 지금 현재는 변의 길이 몇 개밖에 없냐면 하나밖에 아는 게 없어요. 그쵸? 변의 길이 아는 거. 그러면 SSS도 안 되고 SAS도 안 될 거 아니야. 하나밖에 없으니까. 그러면 ASA로 가야 되는데 조건은 이제 ASA로 갈 건데 ASA를 쓰려고 해도 이제 저걸 알아야 되는 거잖아. 각을 알아야 되는 거잖아. 그치? 근데 지금 아는 각이 직각 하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저기다가 동그라미 X라고 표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동그라미 X 표시했나요? 표시했어요? 그러면 얘들아 요거 하나 보자. 이 동그라미랑 X랑 더하면 몇 도일까요?
더하면 몇 도일 것 같아요? 90도죠. 왜냐면 한 삼각형에서 직각이 하나 있고 나머지 두 각이 각각 동그라미랑 X잖아. 그쵸? 그러면 더하면 90도인 거 이해됐을까요? 이거? 몇 도인지 몰라도 각각이. 자, 그럼 요 말 한번 집중해서 잘 봐. 자, 여기 선생님이 지금 녹색으로 칠하는 거 보세요. 이거 몇 도예요, 지금? 녹색. 180도 평각이니까, 그치? 근데 여기 가운데 90도 하나 있죠. 직각 하나 있어요. 그 다음에 위에서 아까 동그라미랑 X 더한 게 몇 도라 했어요? 90도라 했죠. 그럼 여기는 동그라미겠죠, 이렇게. 그러면 여기가 자동으로 X죠, 이렇게. 그러면 각 두 개 같고 지금 OX, OX. 그리고 여기 가운데 변의 길이 같은 거 보이시죠? 그래서 무슨 합동? ASA 합동이에요. 그래서 그러면 한번 써볼게. 삼각형 ABE랑 합동인 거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순서 잘 봐야죠. 순서 잘 보세요. 각의 순서가 XO 직각이야. 각의 순서 잘 보세요. XO 직각. 그러면 여기도 X부터 출발해야겠지? XO 직각이니까 CAE 이렇게 써야겠다. CAE. <clears throat> 됐을까요? 됐을까요? 그러면 여긴 몇 센치야? 당연히 5cm겠지, 그치? 그 다음 여긴 당연히 몇 센치겠어? 7cm. 답은 12cm. 그래서 얼추 때려 맞춰보면 저건 보여. 그 뭐지? 답은 대충 보여. 여기가 5고 여기 7인 것 같거든, 대충 보면. 그지? 하지만 이유를 정확히 알고 있어야겠죠, 그렇죠? 이유까지 정확하게 알고 그렇게 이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연습을 해놓읍시다. 됐니? 됐어? 넘어가도 될까?
네.
자, 그러면 다음 거 보겠습니다. 20번. 자, 20번은 이제 여기서는 합동인 삼각형 찾는 것도 어려울 수도 있어요, 얘는 지금. 왜냐면 여러 개가 막 다 얽혀 있잖아, 지금 삼각형이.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도대체 뭐가 합동인지를 잘 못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일단 먼저 내가 보여줄 테니까 한번 표시를 좀 해볼게요. 뭐 사실 여기 객관식이다 보니까 밑에도 나와도 있습니다. 자, 요거랑 ADC 있죠, 요거? 요 삼각형이랑 그 다음에 뭐랑 합동이냐면 요거 ABE 있죠? 요게 합동이에요, 둘이 이렇게. 자, 요 두 삼각형 보셨죠? 보셨죠? 그러면 얘가 이제 합동이라고 생각을 하고, 그럼 지금부터 이제 왜 합동인지 하나씩 하나씩 보도록 할게. 자, 봐봐. 지금 여기 지금 왼쪽하고 오른쪽, 내가 지금 V표 치고 있는 요 삼각형들이 무슨 삼각형이냐면 정삼각형이에요. 그쵸? 거기 이제 문제 한번 봐봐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형 ABC의 두 변 AB와 AC를 각각 한 변으로 하는 정삼각형 ADE와 ACE를 그렸다 했잖아. 그치? 그럼 이거는 두 개가 정삼각형인 거 보이시죠? 그쵸? 정삼각형. 됐죠? 그러면 자, 봐봐. 정삼각형이면 우리 저긴가? 한 변의 길이들이 다, 변의 길이들이 다 어떻지? 다 똑같죠, 그쵸? 다 같다. 그래서 표시를 한번 해볼 건데 지금 여기, 여기, 여기 세 변 길이 같겠지, 그치?
그 다음에 요거 핑크색으로 한 거 여기, 여기, 여기. 얘도 세 변 길이 같은 거 보이시죠? 이렇게. 됐을까요? 여기까지? 자, 그러면 우리 삼각형 ADC 먼저 볼게. 자, 삼각형 ADC를 보시면 동그라미가 하나 있고 세모 하나 있는 거 보일까요? 이렇게 동그라미 하나, 세모 하나 보이나? 자, 그 다음에 삼각형 ABE 봅시다. 얘도 마찬가지로 동그라미랑 세모 하나 있는 거 보이니? 이렇게? 그러면 얘는 변이 몇 개가 길이가 같은 거야, 지금 현재? 두 개가 같은 거지, 그치? 그러면 변의 길이 두 개 같은 거면 SSS나 SAS나 둘 중에 하나겠네, 그치? 그런데 나머지 한 변의 길이가 같다는 지금 증거가 없죠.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 하나는 각으로 갈 거예요. SAS로 갈 건데, 자, 내 말 요거 이해되는지 보세요. 여기 몇 도예요? 이거 몇 도예요? 정삼각형이잖아. 60도예요. 이거 몇 도예요? 60도예요. 그쵸? 여기 가운데는 모르죠. 그쵸? 요 가운데는 느낌표를 하나 해볼게. 그럼 얘들아 잘 봐봐. 이각 있지? 흰색으로 만든 이각. 이각은 60도랑 느낌표 하나 더한 거 아니야? 그치? 흰색 각. 그 다음에 여긴 어때? 이거 녹색 각은 어때? 얘도 60도랑 느낌표 하나 더한 거죠. 그쵸? 그러면 이 각들이 정확히 몇 도인지 몰라도 서로 같은 건 알 수 있지 않아? 둘 다 뭐야? 60도에다가 느낌표 하나 더한 거죠. 그쵸? 그러면 얘는 무슨 합동이겠어? SAS 합동이 맞죠. 그쵸? 됐습니까? 그래서 이제 5번이 맞는 거예요. 5번이 맞고 나머지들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DC랑 BE. 나머지 한 변의 길이인 DC랑 BE도 서로 같겠죠. 왜? 합동이니까. 그쵸? 그 다음에 DAC, DAC 요거, 그 다음에 BAE 방금 맞죠? 얘네들이 같다고? 같고요. 4번 먼저 볼게요. ACE, ACE가 어디냐면, ACD가 어디냐면 여기 있죠. 요거 요렇게. 그 다음에 AEB 여기 있죠. 이렇게 두 개. 얘네 둘도, 아이고, 얘네 둘도 각이 같을 거예요. 그런데 AB랑 이 정삼각형의 한 변인 AB랑 그 다음에 이쪽 정삼각형의 한 변인 AE가 서로 관계가 있을까? 이건 없겠죠. 그렇죠? 이런 것들은 관계가 없습니다. 아, 그 다음에 AC 마찬가지죠. 그래서 답은 3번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요거 이 문제 이따가 23번 할 때 하나 더 한 번 더 할 거거든. 23번에도 똑같은 비슷한 그림이 있어. 그래서 23번 할 때 요거 한번 참고해서 잘 해보세요. 자, 그 다음에 21번 보겠습니다. 우리 21번은 보면 저기죠. 모양이 혹시 보일까? 비슷한 거? 형태 비슷한 거 보일까? 뭐 있을까? 이거랑 이런 거 비슷하지 않을까? 그죠? 자, 얘네들이 합동인 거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한 변의 길이가 각각 8cm, 6cm인 정사각형들이죠. 그러면 여기 8cm고 직각인 거 맞나요? 이렇게. 그 다음 여긴 6cm 거고.
그 다음에 이거, 이 주황색으로 한 거, 요거 주황색 몇 센치? 주황색은 8cm, 그치? 그 다음에 이거 녹색, 이거 몇 센치? 녹색 6cm. 정사각형이니까 가운데 직각이죠, 그쵸? 그러면 둘 다 8cm, 6cm 직각, 8cm, 6cm 직각 이렇게 있는 거지. 그러면은 각, 각, 아니, 변, 변, 각이니까 SAS. 그 다음에 써보시면 8cm 직각, 그 다음에 저거 6cm 요 순서대로 쓸게. BCG랑 뭐랑 합동이냐면 DCE랑 이렇게 합동이겠죠. SAS고. 그러면 당연히 요 DE의 길이는 몇 cm일까요? 10cm겠죠. 10cm. 이렇게 찾으시면 됩니다. 자, 됐을까요? 여기까지. 그래서 22번, 21번 할만했을 것 같고 19번, 20번이 조금 어려웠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옆에 있는 마지막 세 문제 한번 해볼게요. 22, 23, 24인데 22는 노가다로 하면 되고 23은 20번 참고해서 하면 되고 24번은 합동인 삼각형을 찾아봐야 되거든. 24번 조금 어려우니까 세 문제 한번 잘 해보세요. 자, 시간은 6분 줘보겠습니다. 자, 서로 다른 세 개의 선분으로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의 개수. 자, 이거는 뭐 찾으란 소리냐면 두 변 길이 더했을 때 가장 긴 변보다 큰 거, 그런 거 찾으란 소리야. 예를 들어 3, 4, 6 되죠. 6이 제일 긴 상황에서 3, 4 더하면 7이니까. 근데 3, 4, 8 돼요, 안 돼요? 안 되죠, 그쵸? 얘는 둘이 더하면 7이니까, 그치? 그러면 이제 하나 옮겨서 3, 6, 8 한번 볼게. 이건 되나? 이건 되지. 근데 3, 6, 9는 돼, 안 돼? 얘는 똑같으니까 안 돼, 그치? 자, 그 다음에 하나 옮겨서 3, 8, 9는? 이런 건 되지, 그치? 3, 8, 9는, 그치? 그러면 3에서 나올 수 있는 거 다 했고 4로 한번 넘어가 볼게. 4, 6, 8 돼요, 안 돼요? 되죠? 더하면 10이니까 4, 6, 9도 되겠다, 그치? 얘도 더하면 10이니까. 옮겨볼게. 4, 8, 9 되나? 얘도 되지, 그치? 그 다음에 6으로 넘겨갈게. 6, 8, 9 될까요, 안 될까요? 얘도 되겠지, 그치? 그럼 될 수 있는 건 몇 개? 총 7개.
오.
그냥 하나씩 숫자 옮겨가면서 찾아보라는 소리야. 됐죠? 넘어갑니다. 자, 그 다음 23번. 자, 23번 정삼각형 두 개 있죠, 똑같이. 그 다음에 x의 크기를 구할 건데 얘는 이제 또 뭐가 합동인지 볼게. 얘는 누구누가 합동이냐면 이렇게 두 개 합동이야. ACD랑 요거랑 그 다음에 BC랑. 상황은 아까랑 비슷하죠, 그렇죠? 자, 이유도 아까랑 비슷해요. 보시면 이 녹색하고 이 녹색 서로 길이 같은 거 맞지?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니까. 자, 그 다음에 여기 이거 짝대기 두 개짜리 분홍색하고 여기 분홍색도 길이 같은 거 맞죠? 얘도 정삼각형이니까. 그 다음에 가운데 볼게. 여기 60도죠. 얘도 60도고. 그 다음에 여기 이쪽은 얼마인지 알아 몰라? 여기는 모르잖아. 그러니까 모르니까 이거는 뭐 세모라고, 아니 동그라미를 한번 해볼까? 동그라미.
그럼 봐봐. 여기는 이렇게는 60하고 동그라미죠, 그쵸? 그 다음에 여기도 뭐예요? 얘도 60하고 동그라미야, 그치? 그러면 각의 크기 같은 거 맞지? 그러면 합동 조건을 삼각형 ACD랑 삼각형 BC랑 무슨 합동이냐면 SAS 합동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이유는 아까랑 똑같아. 20번이랑 아까랑 똑같습니다. 이유 자체는. 여기까지 됐을까요? 됐어요? 자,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그걸 찾고 끝나는 소리가 아니잖아. 요 x를 구해야 되는 거잖아. 자, 이 x를 구하기 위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한번 해볼게. 얘들아, 만약에 합동이면 다른 각의 크기들 다 어때? 다 똑같지, 그치? 모양과 크기가 같아야 되니까. 그러면 한번 써볼게. 여기를 내가 여기 세모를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요 자리도 세모겠죠, 이렇게? 맞나요? 맞아요? 그리고 내가 이거 집중해서 잘 보세요. 자, 잘 봐, 잘 봐, 잘 봐. 여기 몇 도야? 60이지. 자, 그 다음에 얘도 몇 도야, 그러면? 이 합친 것도? 60이잖아. 그러면 요만큼은 뭐라 표현할 수 있을까, 우리가? 요만큼만은? 60 빼기 세모겠지, 그치? 이렇게 써볼게. 60 빼기 세모. 이거 잘 들어야 돼, 집중해서. 자, 그러면 이 삼각형 APB 보겠습니다. APB. 우리 삼각형에서 이런 거 배웠다. 여기가 동그라미 X잖아? 그럼 이 바깥쪽 외곽이 뭐야?
동그라미.
동그라미 더하기 X 이렇게 할 수 있지. 자, 지금도 한번 봐봐. 여기 A 쪽이 60 더하기 세모야. 맞니? 그 다음에 여기 B 쪽. 이 B 쪽이 60 빼기 세모야. 둘이 더하면 얼마야? 세모 세모 사라지고 120이지, 그치? 근데 그 외곽이 딱 어디야? 여기네, X네. 그래서 X는 몇 도냐면 120도 이렇게 찾는 거야, 이거. 요거 저기야, 집에 가서 꼭 돌려봐, 이 부분. 알겠지? 이 부분 중요합니다, 이거. 아, 물론 이걸 배울 당시에는 이 특징을 안 배우긴 했지. 하지만 여러분들 이 특징 배웠으니까 써먹자고 같이. 아시겠죠? 자, 그 다음에 24번 보겠습니다. 자, 24번은 지금 정사각형이 두 개가 있는 거야, 이렇게. 두 개가 있고, 대각선의 교점이 있고, 그 다음에 지금 약간 이렇게 틀려가지고 이렇게 틀어져 있는 거죠. 그렇죠? 그랬을 때 이거의 넓이를 구할 건데, 이게 생긴 게 애매하죠? 살짝 애매하단 말이야. 그래서 합동인 삼각형을 찾아볼 건데, 자, 얘들아. 얼추 보기에 얘랑 얘랑 비슷해 보이지 않아? V 붙인 거 두 개? 얘네 둘이 왜 합동인지 하나씩 한번 이유 따지러 가볼게요. 자, 잘 보세요. 일단 그 정사각형의 특징을 너희가 알아야 되거든. 정사각형의 특징은 이런 특징이 있어요. 이 대각선 두 개 있지. 두 개. 이렇게 그었을 때 가운데가 몇 도냐면 90도야. 이렇게 가운데가. 그 다음에 또 하나 특징은 뭐냐면 이변의 길이와 이변의 길이, 그 다음에 이변의 길이와 이변의 길이가 전부 똑같아요. 이런 특징이 있어요, 정사각형은. 그 다음에 또 하나 이렇게 그었을 때 여기는 각각 45도씩 된다는, 각을 반씩 나눈다는 그런 특징이 이렇게 있습니다.
되셨나요? 그럼 이 특징 갖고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요 삼각형에서 지금 짝대기 하나 있고 45도 하나 있는 거 보이시나요? 자, 그 다음에 이 민트색 삼각형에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짝대기 하나 있고 45도 있는 거 확인되실까요? 그러면 변이 하나 같고 각이 하나 같은 거지. 그치? 그러면 S랑 A가 같은 거니까 SAS로 가든 아니면 ASA로 가든 둘 중에 하나가 돼야겠네. 됐지, 여기까지? 그 다음에 이제 변의 길이 나머지를 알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해볼 거냐면 또 이렇게 한번 해볼 거예요. 자, 얘들아, 여기를 선생님 동그라미를 하고 X를 한번 해볼게. 그럼 이거 둘이 더하면 몇 도야? 방금 90도라 표현해놨죠, 그쵸? 그 다음에 요거 한번 잘 봐보세요. 얘도 어쨌든 정사각형이라며, 이 바깥쪽에 있는 것도, 그치? 그러면 여기도 몇 도일까? 이 흰색도? 흰색도 90도야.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동그라미가 돼야 돼, 이렇게. 그러면 얘는 무슨 합동이겠어? ASA 합동이네, 그치? 됐을까요? 됐을까요? 자, 이 합동인 걸 찾는 이유가 있어요. 왜 이걸 합동인 걸 찾냐면 이 넓이 구하는 게 힘들잖아. 그래서 아니 얘랑 얘랑 넓이 똑같을 거 아니야. 합동이면 옮길 거야. 이거를 갖다가 이쪽으로 옮기잖아. 그러면 여기 넓이 구하면 돼. 이거. 얘 넓이 구하는 거 쉽잖아. 그치? 자, 이거는 넓이가 뭐냐면 전체 정사각형의 4분의 1이에요. 여기가 4분의 1. 그럼 전체가 넓이가 얼마죠? 64죠. 그렇죠? 64. 그러면 4분의 1이면 넓이가 얼마일까요? 16이겠죠. 16. 얘도 꼭 돌려보세요. 24번도. 자, 이거 얘들아, 이거 요 얘기만 하고 끝내줄게. 이 합동인 부분 있잖아. 여기서는 답을 구하는 거는 쉬울 수 있어. 왜냐하면 딱 보면 얼추 비슷해 보이거든, 얘네들이. 그런데 이렇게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요 조건이나 이런 것들을 따져가면서 풀어야지만 더 어려운 거를 풀 수 있는 거야. 알겠지? 그래서 이거 꼭 다시 돌려보고 프린트 풀 때도 꼭 다시 복습하고 해보세요. 알겠죠? 자, 숙제는 내가 정리해서 올려줄 테니까 일단 여기까지 하고 오늘 빨리 가겠습니다. 가세요.